안녕하세요. Adelaide Truckie입니다. 한국에 중국 우한 코로나가 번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일부 저짝 사람들을 제외한 모든 국민들은 중국인들의 입국을 차단하라고 요구했지요. 요즘은 전 세계로 코로나가 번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전 세계 외국인들의 입국을 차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백경란 대한감염학회 이사장은 외국인들까지 치료해줄 만큼의 일선의 여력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하면서 다른 나라도 한국인의 입국을 막는 만큼 우리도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정부의 압력이 들어가자 페이스북에 글은 사라져버렸어요. 한국은 더 이상 언론의 자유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환상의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김우주 감염내과 교수는 한국이 비교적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한국에 오면 코로나 무료 검사에 무료 치료까지 되니까 자칫하면 외국인들한테는 한국이 코로나 도피처로 인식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외국인 입국 차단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니까 총리라는 인간은 전체 해외 유입 환자 구십 퍼센트가 우리 국민이라면서 입국 금지를 재차 반대했어요. 아니, 한국인의 입국을 차단하라는 게 아니라 외국인의 한국 입국을 차단하라는 건데 뜬금없이 내국인 어쩌고 이야기하면서 어설픈 동문서답으로 국민들을 조롱하고 있어요. 한국 정부가 한사코 외국인의 입국 금지를 반대하는 이유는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유럽과 미국의 상황이 심각해져서 유럽과 미국의 입국자들은 막고 싶지만 중국을 놔두고 유럽과 미국의 입국을 금지하면 너무나 속보이는 결정이라 욕먹을 게 뻔하고, 그렇다고 중국을 같이 입국 금지하면 중국의 시황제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진핑이의 한국 방문이 취소될 수도 있고 하니 한국 국민들은 전세계 거의 모든 국가들로부터 입국을 차단당하는데도 한국 국경을 활짝 열어두고 국민들이야 죽든지 말든지 오로지 중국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는 와중에 한 영국인 확진자는 오 일 동안 마스크도 쓰지 않고 네 개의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열심히 뿌리고 다녔죠. 사십 대 미국 국적 여성이 운영하는 평택시의 한 와인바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다는 소식도 들리네요. 이 여성은 미국에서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자가격리 없이 바로 영업을 시작했고, 영업 중에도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손님들이 좀 쉬어야 하는 게 아니냐고 했다네요. 이 여자가 무지하게 예쁘거나 손님들이 멍청하거나 둘 중 하나죠.
사람들은 자가격리를 잘 지키지 않는 개인들을 비난하지만 비난받을 주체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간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호구소리를 들으면서 선심 쓰는 김에 이런 상황까지 다 포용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이야 죽든 말든 그 문정부 관심 밖이잖아요. 전세계에서 문재인 착하다고 난립니다. 어떤 유튜버는 외국인들을 무료로 치료해주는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보여주면서 한국의 이미지를 좋게 한다는 개소리를 하더군요. 이 소식 듣고 전세계 코로나 환자들 한국으로 다 몰려올 기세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이렇게 문재인이가 전세계에서 호구소리를 들으면서 착한 놈 코스프레 하는 와중에 신규 확진자 사십사 퍼센트는 해외 입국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외국인들한테 좋은 소리 듣는 동안 한국의 의사들과 간호사들은 하나둘씩 지쳐가고 얼마 전 급성 폐렴으로 사망한 십칠 세 소년같이 코로나로 발생한 의료 사각지역에서 한국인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고 있어요. 뉴스에는 나오지 않지만 암과 같이 기존의 중증 환자들은 병실을 찾아서 이리저리 떠돌다가 속절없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죽으면 그 사람들은 코로나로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요. 어, 그 와중에 공중파 아나운서는 십칠 세 소년의 사망 원인이 코로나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하더군요. 언론도 점점 정부를 닮아가면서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이 소년의 부모는 사망 원인이 코로나가 아니기 때문에 수백만 원에 해당하는 치료비도 직접 부담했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 치료한다고 외국인들한테는 수십억씩 펑펑 쓰고 북한에도 수백억씩 선심 쓰면서 정작 대한민국 국민인 십칠 세 소년에겐 한없이 잔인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얼마 전에도 한국 국민들도 구하기 힘든 각종 소독제 등을 북한에 보낸다고 하네요. 마치 마누라 머리 깎아서 후배 술 사주는 미친놈 같은 짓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 문재인 정부가 누구를 위한 정부인지 금방 알 수 있죠. 그래도 잘 모르시면 당신은 대책 없이 착한 호구입니다. 한국과 달리 호주는 아주 강경한 국경 봉쇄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중국 우한 코로나가 발생했을 땐 바로 중국을 경유하는 모든 외국인에 대한 입국을 차단했고, 한국의 코로나가 퍼지니까 한국을 경유하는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차단했고, 지금은 전 세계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차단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이후로 호주에 입국이 가능한 사람은 호주 시민권자, 호주 영주권자, 그리고 그들의 직계 가족들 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 일 자정부터 호주에 입국한 모든 사람들은 십사 일간 강제 격리됩니다. 한국은 자가격리인데 실제로 자가격리 같은 게 잘 될 리가 없지요. 자가격리한다고 하고 마음대로 돌아다닌들 알 까닭이 없어요. 한국은 뭐 핸드폰에 무슨 어플을 깔아서 동선을 관리한다고 하는데 전화기 집에 놓고 가면 그만이죠.
진짜 자가격리 제대로 하려면 전자발찌를 채우거나 어느 한 곳에 강제 격리하지 않고는 사실상 통제가 불가능해요. 호주 정부는 호주로 들어오는 것만 통제하는 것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자로 호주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국외 출국도 전면 금지했습니다. 본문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항공이나 해운사 직원 같이 어쩔 수 없이 출국해야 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모든 국민들의 출국도 봉쇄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호주에 입국하는 사람들은 오 성급 호텔에서 십사 일간 강제 격리되는데 반응은 반반인 듯 해요. 사진처럼 멋진 view를 십사 일간 공짜로 즐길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사진처럼 발코니도 없는 방에 갇혀서 십사 일간 애들이랑 있어야 한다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진은 힐튼 호텔에 격리된 사람이 올린 식사 사진인데 뭐 사람에 따라 평가는 다르겠지만 기내식 같은 분위기네요. 룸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자가부담이라고 합니다. 호텔에 격리되면 절대로 방 밖으로 십사 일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쓰레기 같은 거 문 앞에 두면 방호복 입은 직원이 하루에 한 번 수거해 간다고 하네요. 공짜로 호텔에 십사 일간 묵는 건 좋은데 객실 안에만 머물러야 하니까 뭐 저 같으면 아무리 공짜라도 사양하겠습니다. 사실 모든 호주 입국자들에 대한 강제 격리는 엄청난 비용이 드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해외여행 금지가 발표된 이후에 출국했다가 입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비용을 청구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피나는 노력의 결과로 어, 사월 사일자로 호주의 코로나 확진자는 오천오백삼십구 명이고 사망자는 삼십 명이라는 결과를 얻었어요. 한국은 확진자 어, 만 명에 사망자 백칠십칠 명입니다. 호주 인구가 한국의 반 정도 되니까 인구비로 따져보면 확진자 수는 호주나 한국이나 큰 차이가 없는데 사망자 수는 인구수를 비례하더라도 한국이 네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사망자 수가 높다는 말은 해당 의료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려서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뜻합니다. 의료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리면 코로나가 아닌 일반 환자들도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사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걸 뜻해요. 다시 말하면 엄청난 의료 사각지역이 발생해서 기존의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증세가 악화되었을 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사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분들은 언론이나 정부의 관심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호주는 애초에 경증 환자와 중증 환자를 분리해서 경증 환자는 집에서 자가격리하면서 치료하고 중증 환자만 입원시키는 정책을 썼습니다. 얼마 전 의료장관과의 인터뷰를 들었는데 아직 호주 내의 아이씨유 병상, 그러니까 집중치료실은 여유가 있어서 추가 병동을 만들 계획은 아직 없지만 환자 수가 더 늘어나면 그때 병상을 확대할 거라고 했습니다. 만일 호주인들이 한국 사람들처럼 마스크도 하고 외출도 자제하고 했으면 아마도 확진자 수는 엄청 줄었겠지만 아쉽게도 아직 호주인들은 코로나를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바깥에 나가보면 마스크 한 사람은 저하고 일부 동양인들 뿐입니다. 호주인들이 마스크를 안 쓴다고 따라서 안 쓰지 마시고 외출하실 때 웬만하면 마스크 쓰세요. 호주 정부가 마스크 착용을 권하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마스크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끔 마스크 하고 다니면 인종차별 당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설프게 마스크만 하고 다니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안면 실드 쓰고 우의까지 입으면 일단 사람들이 피하기 때문에 인종차별 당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장점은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않으니까 바이러스가 자동으로 차단되는 부가적인 효과도 있어요. 마스크 모양이 좀 이상해 보이는 건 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위에 일회용 페이퍼 마스크를 덧대서 쓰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바깥쪽 마스크를 자주 갈아주면 케이에프 구십삼 마스크의 오염을 최소화할 수가 있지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는 비싸기 때문에 하루에 한 개씩만 사용합니다. 어, 저는 이전에 많이 주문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데 지금 살려고 하면은 어, 케이에프 구십사 정도 마스크는 호주에서 한 육 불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병원 안에 작은 약품 상자를 직접 배달한 적이 있어요. 보통은 병원 물류창고에 약품을 내려주는 방식으로 배달을 하는데 그날은 같은 병원에 있는 약국에 약품 상자 하나 전달할 게 있어서 해당 병원에 간 김에 같이 그냥 배달하기로 했어요. 병원 입구에 들어서면 사람들이 발열 체크를 하고 명단 적고 뭐 손소독제로 손소독하고 출입하는데 온갖 보호장구로 무장하고 장갑까지 겹겹이 끼고 있는 저를 보더니 발열 체크하고 있던 직원들이 물러서면서 그냥 들어가라고 하더군요. 이렇게 보호장구 제대로 하면 편한 점도 많습니다. 호주가 그나마 코로나에 잘 대응하고 있는 건 국민들의 의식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호주 정부의 발빠른 대응 때문입니다. 반대로 한국이 그나마 코로나에 그럭저럭 대응하고 있는 건 정부가 잘해서가 아니라 국민들의 의식이 뛰어나고 의료진들의 피나는 노력의 결실이에요. 한국 정부가 하는 건 의료진들의 피나는 노력의 결실을 자신들의 공으로 치장하고 의료 후진국인 호주보다 여덟 배, 인구 비로 따져도 네 배에 이르는 사망자를 내고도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고 자화자찬하는 것입니다. 더 웃기는 건 실제로 사람들이 문재인이가 코로나 대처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문재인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됐다는 거예요.
한국인들 정말 귀가 얇고 잘 선동되죠. 코로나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진료 거부를 당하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현실과 그 당사자들과 가족들의 고통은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선 그 어떤 정치인도 코로나 대응을 잘하고 있다고 자랑하지 않고 삼십 명의 사망자 수가 유럽보다 적으니까 다행이라고 말하는 정치인도 없습니다. 호주 정부는 코로나로 죽는 사람이든 기존 질병으로 죽는 사람이든 똑같이 소중한 생명이라고 말하면서 똑같이 공정하게 치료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호주보다 모든 면에서 앞서 있다고 자랑할 수도 있겠지만 정치인들의 도덕성과 양심만은 한참 뒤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선거 얼마 안 남았지요. 뒤통수 계속 쳐맞으면서 살지 아니면 그만 쳐맞을지 한국은 자유국가이니까 알아서 잘 투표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문재인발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이상 Adelaide Truckie였습니다. 감사합니다.